세상이 세상이 세상을 세상이 세상이다. 세상을 바꾸는 우리니까.
한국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Birinci adım. Diyaloğu göz ucuyla takip ederek dinleyin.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수진이에요. 당신은요?
저는 민준이에요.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25살이에요. 민준 씨는요?
저도 25살이에요. 고향이 어디세요?
저는 부산에서 왔어요. 민준 씨는요?
저는 서울에서 태어났어요. 지금은 무슨 일 하세요?
저는 회사원이에요. 민준 씨는 무슨 일 하세요?
저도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취미는 뭐예요?
저는 여행 가는 걸 좋아해요. 민준 씨는요?
저는 운동을 좋아해요. 특히 축구.
축구 좋아하세요? 저도 가끔 친구들이랑 축구해요.
정말요? 다음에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주 하세요?
가끔이요. 일 때문에 시간이 많지는 않아서요.
맞아요. 저도 일이 바쁘다 보니 운동할 시간이 적어요. 그럼 주말에 주로 뭐 하세요?
주말에는 주로 친구들이랑 카페에 가거나 영화를 보러 가요. 민준 씨는요?
저도 비슷해요. 요즘은 넷플릭스 드라마 보는 걸 좋아해요. 혹시 최근에 본 드라마 있어요?
네. 최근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봤어요. 진짜 감동적이었어요. 민준 씨는요?
저도 그 드라마 봤어요. 우영우 캐릭터 정말 특별하죠? 요즘은 더 글로리 보고 있어요.
더 글로리 도 인기 많더라고요. 한번 봐야겠어요.
꼭 보세요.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럼 영화는 자주 보세요?
네, 영화도 좋아해요. 요즘 개봉한 영화 중에 추천해 줄 만한 거 있어요?
콘크리트 유토피아라는 영화가 있는데 되게 흥미로웠어요. 추천해요.
오늘 얘기 정말 즐거웠어요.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저도요. 다음에 꼭 다시 만나요. 주말에 축구나 영화 보러 갈까요?
좋아요. 이번 주 토요일 어때요? 저녁에 영화 보고 밥 먹을까요?
완벽해요. 그럼 토요일 저녁 7시에 어때요?
좋아요. 약속해요. 그때까지 잘 지내세요.
수진 씨도요. 토요일에 봐요.
네, 토요일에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İkinci adım. Diyalogla ilgili sorulara cevap vermeye çalışın.
여자와 남자의 이름은 뭐예요? 여자의 이름은 수진이고 남자의 이름은 민준이에요. 민준 씨의 취미는 뭐예요?
민준 씨는 운동을 좋아해요. 특히 축구를 좋아해요. 누가 먼저 갔어요? 민준 씨가 먼저 갔어요. 민준 씨는 주말에 무엇을 하자고 했나요? 민준 씨는 축구하거나 영화를 보자고 했어요. 수진 씨가 본 드라마의 이름은 뭐예요? 수진 씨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봤어요.
Üçüncü adım. Diyalogda boş bırakılan yerleri kendinize göre doldurun. Sujin karakterinin cümlelerini okuyarak Minjun ile siz sohbet edin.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저는 민준이에요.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25살이에요. 고향이 어디세요? 저는 서울에서 태어났어요. 지금은 무슨 일 하세요? 저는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취미는 뭐예요? 저는 운동을 좋아해요. 특히 축구. 정말요? 다음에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주 하세요? 맞아요. 저도 일이 바쁘다 보니 운동할 시간이 적어요. 그럼 주말에 주로 뭐 하세요? 요즘은 넷플릭스 드라마 보는 걸 좋아해요. 혹시 최근에 본 드라마 있어요? 저도 그 드라마 봤어요. 요즘은 더 글로리 보고 있어요.
꼭 보세요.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럼 영화는 자주 보세요? 콘크리트 유토피아라는 영화가 있는데 되게 흥미로웠어요. 추천해요. 저도요. 다음에 꼭 다시 만나요. 주말에 축구나 영화 보러 갈까요? 완벽해요. 그럼 토요일 저녁 7시에 어때요? 시도요. 토요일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Dördüncü adım. Diyaloğu dinleyerek yazmaya çalışın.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수진이에요. 당신은요?
저는 민준이에요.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25살이에요. 민준 씨는요?
저도 25살이에요. 고향이 어디세요?
저는 부산에서 왔어요. 민준 씨는요?
저는 서울에서 태어났어요. 지금은 무슨 일 하세요?
저는 회사원이에요. 민준 씨는 무슨 일 하세요?
저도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취미는 뭐예요?
저는 여행 가는 걸 좋아해요. 민준 씨는요?
저는 운동을 좋아해요. 특히 축구.
축구 좋아하세요? 저도 가끔 친구들이랑 축구해요.
정말요? 다음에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주 하세요?
가끔이요. 일 때문에 시간이 많지는 않아서요.
맞아요. 저도 일이 바쁘다 보니 운동할 시간이 적어요. 그럼 주말에 주로 뭐 하세요?
주말에는 주로 친구들이랑 카페에 가거나 영화를 보러 가요. 민준 씨는요?
저도 비슷해요. 요즘은 넷플릭스 드라마 보는 걸 좋아해요. 혹시 최근에 본 드라마 있어요?
네. 최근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봤어요. 진짜 감동적이었어요. 민준 씨는요?
저도 그 드라마 봤어요. 우영우 캐릭터 정말 특별하죠? 요즘은 더 글로리 보고 있어요.
더 글로리 도 인기 많더라고요. 한번 봐야겠어요.
꼭 보세요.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럼 영화는 자주 보세요?
네, 영화도 좋아해요. 요즘 개봉한 영화 중에 추천해 줄 만한 거 있어요?
콘크리트 유토피아라는 영화가 있는데 되게 흥미로웠어요. 추천해요.
오늘 얘기 정말 즐거웠어요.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저도요. 다음에 꼭 다시 만나요. 주말에 축구나 영화 보러 갈까요?
좋아요. 이번 주 토요일 어때요? 저녁에 영화 보고 밥 먹을까요?
완벽해요. 그럼 토요일 저녁 7시에 어때요?
좋아요. 약속해요. 그때까지 잘 지내세요.
수진 씨도요. 토요일에 봐요.
네, 토요일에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세상이 세상이 다 세상을 바꾸는 우리니까.
한국어 수업을 끝났습니다.